아난드는 이번에 두 번째 영상을 발표했는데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올해 12월에 또 다른 재난이 밀려오는데 1차보다 훨씬 강하며 규모가 크리라 예측했습니다. 목성과 토성의 운행도를 보면 올해 12월 20일에 나란히 되는데 이때 지구에서 재난이 크게 발생하면서 지난 1차 때보다 더욱 위험해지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이때도 중국에서 가장 큰 피해를 입게 되며 홍수와 같은 자연재해, 기근, 군대의 이동 등이 발생한다고 했습니다. 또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대한 백신을 만들어도 곧바로 변종 바이러스가 출현할 것이며 심지어 슈퍼박테리아도 나타나 큰 인명피해가 난다고 했습니다. 재난 외의 경제 상황도 예측했는데 2021년 2월 10일에 천문학적으로 중대한 변화가 일어나 세계 경제가 붕괴에 빠진다고 보았으며 전반적인 회복은 내년 11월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아난드는 또 현재 세상에서 발생하고 있는 많은 재난의 근원이 무신론에서 비롯됐으며 사람들이 신을 믿지 않고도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오만감에 빠졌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예측 때문에 사람들이 공황 상태에 빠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며 전염병이 조속히 종식되고 인류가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는 동물을 죽이거나 자연을 파괴하는 일을 중단하고 인류의 도덕을 회복시키며 신 앞에 겸손해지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했습니다.